안녕하십니까. 뉴지랩 파마 임상개발본부장을 맡고 있는 한신영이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저희 뉴지랩 파마에서 개발을 하고 있는 신약 파이프라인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현재 개발하고 있는 파이프라인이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대사항암제라고 부르는 이제 케이에이티라고 명명된 캣 대사항암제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저희 이제 폐암의 표적치료 항암제인 탈레트렉티닙이 있고, 세 번째로 코비드 나인틴 코로나 치료제로 현재 개발하고 있는 경구용 뉴젠 나파모스타트 정이 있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부분은 저희 메이저 파이프라인인 캣 부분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캣은 암세포의 대사를 직접적으로 차단을 하는 기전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기존에 나와 있었던 항암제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항암제와는 조금 다른 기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 세대 항암제는 이제 세포독성 항암제고, 이 세대 항암제 같은 경우에는 표적 항암제, 삼 세대 항암제는 이제 면역 항암제인데요. 암이 아직까지도 정복이 되지 않고 있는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다양한 이제 메커니즘을 가진 항암제들이 개발이 되고 있는데, 저희는 암세포를 직접적으로 타겟하고, 어, 암세포 내에 저희 어, 약물이 직접적으로 진입을 해서 암세포의 대사를 차단하고 에너지원의 생성을 차단하는 그런 기전을 가지고 있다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대사항암제의 이론은 어, 천구백삼십 년대에 독일에서 이제 시작이 되었는데요. 독일에서 이제 오토 워벅 박사라는 분께서 천구백삼십일 년도에 본인의 이름을 따신 워벅 이펙트로 노벨 생리의학상을 수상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연구 계보가 미국 쪽으로 건너와서 미국의 존스홉킨스 대학 그 레닌저 교수님, 피터 페더슨 교수님, 그리고 저희 현재 뉴지랩 파마 미국 법인의 대표를 맡고 계시는 고영희 박사님까지 이제 연결이 되었고요. 피터 페더슨 교수님께서 발견을 하신 hexokinase 투라는 부분은 어, glucose가 세포 내에 진입을 해서 어, 단당이 해당 작용을 거쳐서 에이티피를 만드는 과정에서 가장 첫 번째 키인 부분이 hexokinase 투인 부분인데요. 고영희 박사님께서는 hexokinase 투를 블록할 수 있는 물질들을 screening을 많이 하셨고요. 쓰리비피, 그 쓰리 bromopiruvate라고 하는 그 물질을 찾아내셨습니다. 그런데 이 물질 자체가 독성이 굉장히 강한 물질이기 때문에 이 독성을 컨트롤을 하려고 약물을 formulation화 하셨어요. 그래서 이 formulation이 된 약물의 전체 full name이 이제 케이에이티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게 된 배경입니다. 저희 캣은 어, 전 세계 삼십이 개국에 특허가 등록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저희 캣 기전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요. 세포 외벽에는 엠씨티라고 하는 그 채널이 있습니다. 엠씨티가 하는 역할 자체가 세포 내에서 이제 만들어진 젖산을 외부로 이제 배출하는 역할을 하는 부분이고요. 암세포 내부에 이제 젖산이 많이 생성이 될 수밖에 없는 환경이 있기 때문에 엠씨티라는 채널이 항상 열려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젖산의 그 화학적인 구조와 쓰리비피의 화학적인 구조가 굉장히 유사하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molecule size 자체가 쓰리비피가 젖산보다도 더 작기 때문에 이 열려있는 엠씨티 통로를 통해서 세포 내에, 이제 암세포 내에 선택적으로 이제 진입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이해가 조금 수월하실 것 같고요. 어, 쓰리비피가 암세포 내에 이제 진입을 한 이후에 하는 역할들이 앞에서 설명을 드렸던 glucose가 이제 해당작용, glycolysis라고 하는 해당작용을 거쳐서 이제 세포의 에너지원인 에이티피를 생성을 하게 되는데, 해당작용의 가장 첫 번째 스텝인 hexokinase 투라고 하는 부분에 이제 쓰리비피가 강하게 이제 결합을 하게 됩니다. 그 결과 이제 hexokinase 투 이후에 발생을 해야 되는 해당작용이 다 이제 멈춰버리는 어, 결과를 가지고 오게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암세포가 어, 사용을 할 수 있는 에너지원이 없기 때문에 그 암세포 자체적으로 이제 사멸을 하게 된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암세포를 굶겨 죽이는 효과를 가지고 올 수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캣의 연구 개발 단계는 전임상이 끝나고 임상시험을 접수하고 있는 단계인데요. 유효성 시험과 독성 시험을 저희가 이제 모두 진행을 했습니다. 간암 세포주를 통해서 저희가 간암 동물 모델을 만들었고요. 저희 이제 캣을 투약을 해서 before after로 이제 저희가 비교를 해본 결과 암세포가 모두 사멸하는 것이 관찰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저희가 성인 남성 체중에 육박하는 칠십 킬로그램짜리 돼지를 사용을 해서 독성 테스트를 진행을 했고요. 임상 계획서 상에서 어, 저희가 경구 투여, 먹는 약과 그 주사제 두 가지를 혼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 두 가지 모두 다 동시에 투약을 해본 결과 돼지에서 어떠한 독성도 발견이 되지 않았습니다. 임상시험에서 사람에게 사용을 할 수 있는 용량에 대해서 저희가 확인을 할 수 있었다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현재 임상시험을 아직 개시를 하지는 않은 단계인데 좀 특이하게도 몇 가지의 이제 휴먼 케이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각 국가의 응급임상제도라는 제도가 있는데 그 제도를 통해서 저희가 이제 확보를 한 데이터들이고요. 그 중에서 일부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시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환자 같은 경우에는 십육 세 남성 네덜란드인 환자였고요. 간암으로 확진이 되셔서 그때 당시에 표준 치료인 소라페닙 치료를 진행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소라페닙 내성으로 인해서 저희와 연결이 된 부분이고요. 저희 쪽에서 이제 치료를 한 건 총 육 개월 정도의 기간 동안 투약을 했는데요. 사망하실 때까지의 총 기간이 약 이 년 정도셨어요. 간암 말기 환자는 평균적으로 생존하시는 기간 자체가 오 개월에서 칠 개월 정도 되는데, 어, 저희 약을 투약한 이후에 사망하시는 시점까지 약 이십사 개월 정도의 그 생존 기간을 이제 보여주신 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제 흑색종 환자가 있고, 세 번째 이제 방광암 환자, 네 번째 신경내분비암 말기 환자가 있었습니다. 치료는 보통 이천 년대 중반부터 이천십 년도까지 진행이 됐는데, 현재까지 이 세 분 말씀드렸던 흑색종, 방광암, 신경내분비암 말기 환자는 현재까지도 생존을 해 계십니다. 그 얘기인 즉슨 현재 저희가 임상을 진행을 하려고 하는 캣의 안전성은 어느 정도 확보가 되어, 아, 되지 않았을까라고 이제 판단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저희가 그 캣의 개발을 이천십구 년도부터 본격적으로, 어, 뉴지랩 파마에서 license in을 해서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천십구 년도에 회사를 설립을 하고 바로 진행을 했었던 업무가 미국 식약처에 희귀의약품 제도를 신청을 하는 것이었고요. 그게 이제 이천이십 년도 작년에 승인을 받았습니다. 암종은 간암과 담도암에 대해서 저희가 승인을 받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올해 다음 달에 이제 저희가 미국 정식 아이엔디를 접수를 할 예정인데, 그 임상 디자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보통 의약품 임상은, 어, 임상 일 상, 이 상, 삼 상으로 나눠지게 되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임상 일 상과 이 상을 어, 합쳐놓은 형태로 임상 일, 투에이를 이제 동시에 진행을 하게 됩니다. 임상 국가는 미국과 한국에서 동시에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저희가 또 하나 준비를 하고 있는 부분은 저희가 현재 글로벌 판권을 모두 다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 중에서 중화권 지역에 대한 sub license out을 현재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저희가 임상 첫 데이터가 확보가 되면 이제 본격적으로 작업을 할 예정이고요. 현재도 지금 중국 쪽의 대형 제약사나 바이오텍들과 계속 커뮤니케이션을 현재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간단한 소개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